안녕하세요. 벨조남 롱럭진입니다. 안녕. 제가 썸네일 보고 들어오셨겠지만 연예인 중에 연예인, 연예인도 보면 깍듯이 인사하는 대부 연예인을 만났어요. 알려드릴게요. 처음에 그분을 만난 건 공항이었어요. 제가 군 전역 후에 유럽 여행 가고 싶어서 한 달 동안 배낭여행 갔다 왔거든요. 근데 돈이 어딨어. 뭐 군대에서 그 적금 들은 거는 대만 여행 가고 싶어가지고 대만 여행 갔다 와서 다 썼고, 돈이 없으니까 돈을 구해야겠다 해가지고 막 알바 천국에 막 뒤져보고 알바몬 다 뒤져봤는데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건 인천공항이더라고요. 알바인데. 그래가지고 그래, 인천공항 거의 1시간 반 걸리긴 하지만 가보자. 가서 돈 빡세게 벌어서 유럽여행 가보자. 그래가지고 이제 인천공항에 출근을 하게 됐어요. 대부분 오전 타임으로 6시부터 3시. 그것도 디저트 카페인데 이제 제가 이제 서빙 해주는 거고, 어쨌든지 간에 서빙을 했어요. 대부분 6시부터 3시까지. 그러다 보니까 별의별 사람을 다 보는 거예요. 공항이잖아요. 애초에 뭐 외국인들 엄청 많이 보고, 뭐 외국인들이 영어로 질문할 때도 많고, 그거 이렇게 말해주다 보니까 유럽 여행 가기 전부터 뭔가 speaking 이거를 조금씩 연습했다 그래야 되나? 그렇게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렇게 4개월의 시간을 알바를 하면서 보냈는데, 어느 날 이제 맨날 오전 타임을 하다가 오후 타임을 하게 된 거예요. 오후 타임은 이제 3시부터 10시까지인데, 그걸 하게 돼가지고 이제 쿰척쿰척 서빙하고 이렇게 하늘도 보고 언제 퇴근하나 언제 퇴근하나 막 그러고 있었는데, 갑자기 저기 그 붕어빵 비싸게 파는 그 프리미엄 붕어빵 파는 데가 있거든요. 그쪽 아주머니가 막 호들갑을 떨고 뭐 사인을 해달라고 그러고 그러는 거예요. 어떤 남자분 두 분이 있는데, 그래서 뭐지? 하고 그냥 연예인인가? 뭐 가끔 이제 공항에 오시는 연예인들이 있었으니까. 그래가지고 뭐 그냥 딱히 신경 안 썼어요. 근데 갑자기 옆에서 이제 일하던 서버 누나도 야, 저 사람 알아? 저 사람 왔잖아! 막 그러는 거예요. 어? 뭐가 왔다는 거지? 자꾸? 그래가지고 이제 쓱 봤는데 웬 아저씨가 앉아있는 거야? 그래서 뭐 대체 누군데? 라고 하니까 그분이 바로 뚝 이분이셨어요. 우리 엄마도 너무 좋아하는 팬이고 우리 엄마 위해서 제가 사인이랑 사진 이렇게 찍은 거거든요. 저도 처음 봤을 때 슈퍼스타 K로만 봤던 그분이 앞에 있으니까 너무 신기한 거야. 와, 그래가지고 처음에 막 서버 누나랑 갈까 말까 갈까 말까 막 그러다가 용기를 내서 갔어요. 사실 갔다가 다시 돌아왔어. 너무 떨려가지고. <laughs> 그래갖고 거기 프리미엄 붕어빵 파는 아줌마한테 가가지고, 아니 이승철 씨가 여길 왜 와요? 그랬는데 옛날에 한번 이승철 씨가 뭐 먹을 거 없나 이렇게 한번 둘러온 본 적이 있대요. 근데 그 프리미엄 붕어빵 파시는 이모님이 아 왜 여기서 안 사냐고, 여기서 사라고, 요거 맛있다고 막 그랬대요. 근데 다음번에 와서 사겠다 라고 했는데 진짜 다음번에 와서 샀고 지금이 저희가 만났던 게 세 번째 약속을 지키신 거예요. 굳이 이제 이승철 씨 같은 분은 저기 뭐 VIP라든지 호텔 라운지 엄청 좋은 데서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여기는 개방된 곳이고 아무나 간단하게 디저트 먹을 수 있는 곳이거든요. 근데 이제 프리미엄 붕어빵 파시는 이모님하고의 약속을 지키려고 이렇게 맨날 오시더라고요. 저는 여기서 역시 갓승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너무 인자하시고 착하세요. 프리미엄 붕어빵 이모님한테 그걸 듣고 아 너무 착하신 분이다 해서 발길을 옮겼던 걸 다시 갔어요. 그래서 아 죄송한데 그 사진 좀 찍어주실 수 있나요? 하니까 갑자기 옆에 있던 마이 있죠. 마이를 갑자기 주섬주섬 꺼내는 거예요. 아 그래서 아 내가 실수했다. 나 때문에 가시려나 보다 했는데 <laughs> 원래는 사진 보시면 지금 마이를 이렇게 입고 있죠. 원래는 벗고 있었어요. 왜냐면 공항 안은 적정 온도가 유지되니까. 근데 사진 찍는다니까 원래 안경도 벗고 있었거든요. 갑자기 안경 쓰고 마이 주섬주섬 입더니 찍어도 돼요? 이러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렇게 사진 찰칵 찍고 사인도 받고 서버 누나도 같이 사진 찍고 이랬었죠. 이승철 씨 진짜 너무 착하시고 저 정도의 연예인이라면 거만 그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너무나도 겸손하시고 너무나도 팬들을 위해서 많이 힘써주시는 게 보였던 것 같아요.
저 말고도 이제 사진 찍어달라는 사람도 많았는데 다 지나가는 사람마다 사진 찍어주세요 아니면 사인해주세요 하면 막 거절할 수도 있잖아요. 다 해주셨어요. 근데 웃긴 건 마이를 다 벗고 있었는데 사진 찍어달라고 할 때마다 마이 입고 안경 끼고 <laughs> 그랬다는 게 이제 조금 웃겼던 점이죠. <laughs> 진짜 갓승철씨, 갓승철님 너무 너무 사랑합니다. 갓승철 가수님과 찍은 사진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벨조남 롱럭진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 봅시다. Bye bye bye.